여러분들 5번 문제 봅시다. 자, limit x가 2에 가까이 갈 때, 자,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ax 마이너스 8이, 자, 극한값이 b다. 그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일단 x가 2에 가까이 가니까 x에다 2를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은 분모 어디에 가까이 갑니까? 그치? 0에 가까이 가죠? 그러면은 분자도 0에 가까이 가야지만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그지? 오케이. 그래서 분자가 0에 가까이 가니까, 자, 분자의 극한값. 자, x에다 2 대입하니까 얼마야? 2a 마이너스 8이 분자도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a는 얼마다? 4가 되겠죠. 그쵸? 오케이. 그래서 a를 여기다 4를 대입하면 4x 마이너스 8이 되겠네. 그치? 그래서 이 분모 인수분해 하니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분자 4로 묶어내니까 x 마이너스 2. 그래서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0 되는 요소 없어졌죠? 그래서 x에다 2 대입해서 극한값 구하면 얼마야? 4분의 4니까 얼마야? 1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래서 b가 얼마야? 1이 되죠. a는 4. 그래서 두 개 어째? 더하라 그랬으니까 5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쉬운 문제죠? 분모가 0으로 갈 때 분자도 어쩐다? 0으로 가야지 극한값이 존재한다. 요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